바지 속에 뭐가 들어있어?
아니야. 아니야. 안 줘.
바지 속에 봐봐. 뭐 있어? 어?
뭔데?
봐봐. 뭐야? 어디? 어디?
맞다.
어디 있어? 뭐 있어? 뭐야?
맞다.
빼봐.
왜요?
뭐야? 이거를 넣어놨어? 속에다 숨겨놓으면 어떡해.
아치지.
또, 이거 잔뜩 넣어놨어?
엄마.
여기다 잔뜩 뭘, 왜 넣어놨어, 이거?
아이고,
응? 할아버지야? 이거 누구한테 배웠어? 나 할머니한테 배웠지? 옥산 할머니한테 배웠지? 이거 뭐야? 어? 어? 계속 나오네? 어? 아이고. 또 있어? 또 있어? 아, 자꾸 자꾸 나오네. 아우. 찌지.
어, 네.
어? 이거 왜 넣어놨어? 그 주머니야? 그 주머니야?